안녕하세요. 아프리카 여러분 유튜브 김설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강령 가시죠. 아카데미 초보자 탈출기 가시 강령입니다.
설환 1004 2 님.
구독과 알람 여러분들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은 가시강령 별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시강령 1인이에요. 1인. 예, 1인 영상 한번 보면서 참고할까요? 이것도 어저께 이제 저녁에 이제 기록갱신 하려고 123단 try 해놓은 건데, 가시강령 말 자체가 피해 댕감이에요.
설환 1004 2 님 고대 고대 고대.
예. 몹들이 나한테 피해를 주면 그 가시 피해를 70%를 돌려주는 거예요. 나한테 10,000%를 주면은 7,000%를 돌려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템 세팅을 가시 피해로 어느 정도 방어력과 밸런스가 맞게끔 저항력과 방어력과 여러 가지를 맞춰주고 가시 피해까지 맞춰주면은 몹들이 나를 때렸을 때 그 가시 피해를 돌려주는 겁니다. 더 많으면 많이 챙겨줘도 좋겠죠. 지금처럼 보면은 몹을 끌어 모아야 되는데 이게 조금 단점이 있어요. 가시강령은 맵가리를 다른 거보다 많이 해야 돼요. 좀 넓은 맵이어야 해요. 예. 내가 이렇게 마음대로 360도 반경을 돌아다닐 수 있는 곳을 잘 선택을 해야 돼요. 그리고 팁 하나 드릴게요. 지금처럼 몹을 모아가지고 약화를 툭툭툭 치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면 저렇게 보면은 바닥에 눈동자가 생겨요. 예. 어느 정도 나한테 몹이 조금 해로운 몹들은 유리한 장점이 되는 이런 근거리 좀비나 이런 몹들은 내가 눈동자를 저렇게 밟으면서 회동 타임이 왔을 때 저렇게 약화를 빵빵빵빵 칠 수가 있어요. 딜러는 구현의 방식은 되게 간단해요. 저렇게 회동 타임이 왔을 때 저 자리에 딱 서가지고 약화를 땅땅땅땅 아래다가 쳐주면 돼요. 그럼 딜이 뚝뚝뚝뚝 들어가요. 그래서 노랑이 파랑이가 진짜 어떻게 보면 이유 없이 애들이 팡팡팡팡 죽는 그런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잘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른 기록경신 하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가시면 원리만 알면 돼요. 지금 제가 설명해 드렸던 딜 원리만, 아, 딜이 어떻게 저렇게 저렇게 해서 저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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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어가는 방식이구나 라는 걸 아시면 돼요. 그래서 가시강령을 하실 때에는 몹을 둥글게 둥글게 쫙 모아두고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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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았을 때 이 회동 타임을 보고 바닥에 눈동자를 보고 냉피 때 들어가서 쏙 들어가서 약화를 빵빵빵빵빵빵빵빵 빙글빙글 돌면서 빵빵빵빵빵빵빵 쳐주면 돼요.
BJ 전설 패밀님 고대 고대 고대.
그때 쳐줄 때 물약을 방어 물약을 하나 가지고 들어가가지고 팍 누르고 팍 버텨버려요. 버텨버리고 빵빵빵빵빵빵 눌러요. 그 순간 4초의 딜이 빡팍팍팍 들어가요.
그렇게 해서 참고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려운 건 없어요. 맵관리를 조금 하시면 되고, 넓은 유형의 맵이 석습이나 영원한 전쟁터 이런 빛 이런, 그 다음에 아즈모다 이런 큰 맵들을 유형으로 해서 공략을 하시면은 몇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크게 큰 맵에 왔다 갔다 하시다 보면 금방 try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다만 가시강령은 최종 빌드예요. 초반 빌드가 아니고, 초반에 악몽술사로 했다가 시체창으로 거듭나서 추후에는 한 칼대산이 어느 정도 부위별이 해결이 되면 그때부터 해결을 하시면 되는데, 1200, 1400, 1400 하셔가지고 칼대산 4부위, 5부위, 6부위 이렇게 나올 때 그때 하면은 빵이 좋아요. 이게 빵. 방어력이 좋단 말이에요. 네, 그렇게 됐을 때 하시면 안 아프게 할 수 있어요. 근데 픽픽픽픽 하시다가 쓰러지고 아프고 하다 보면 이 방어력이 많이 안 돼서 그래요. 이 방어력이 많이 돼야 돼요. 저항력, 방어력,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런 거를 내가 그 단수에서 버틸 수 있는 단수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들어가서 어느 정도 했을 때 콩콩콩 죽고 그러면은 그게 빵이 안 돼서 그래요. 단수 낮춰야 돼요. 예. 그래서 템 업그레이드나 여러 가지로 했을 때 칼대산이 어느 정도 했을 때에 이 시너지 효과가 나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4인 빌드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4인 빌드는 조금 어려워요. 이 파티플을 좀 어느 정도 하셔야 되는 분들을 그거를 보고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아시는 분, 지인분 캐릭터인데, 이걸 봐봐요. 잘 봐봐요. 이 나이르 검을 가져갑니다. 이 가시강령 파티풀의 중요한 거는 이 중첩 버프예요. 이 버프를 잘 이용하시면 돼요. 그 나머지는 어차피 내가 가시를 맞춰놨기 때문에 보스 애들이 쿵 때리면 내가 70%를 준단 말이에요. 반사 데미지를 준단 말이에요. 그런 원리이고, 이 나이르 검이 서로 다른 독을 기술을 시전을 해버리면 공격력 버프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서로 다른 독이 여기서 뭐예요? 예, 해골집의 살상, 독피죠. 그 다음에 그 뼈창 마른 걸린 골수 독피죠. 그 다음에 사신의 낫 독피죠. 망땅 독피죠. 400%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이 중첩들을 계속 유지를 해주는 게 한 번씩 한 번씩 소환을 해서 이 한 번씩 낫질은 어차피 계속 하는 거고, 한 번씩 때려주는 거고, 한 번씩만 소환해서 때려주면 삼중첩이 여기 밑에 스킬 버프 위에 중첩이 숫자라고 써 있어요. 그랬을 때 망자의 땅을 이제 한 번씩 쿨 타임을 보고, 회동 타임을 보고 한번 빵씩 한 번씩 한 번씩 중첩들이 쌓여 있을 때 그때 한 번씩만 망자의 땅을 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차피 쿨이 또 돌아올 거 아니에요? 그 쿨이 돌아올 때 그때 또 낫지를 계속해서 중첩딜을 쌓아놓은 상태에서 그때 또 타이밍을 보고 사중첩 때 정확하게 망땅을 써주면 딜이 이게 물피 딜이거든요. 쭉쭉쭉쭉쭉 들어가요. 그때부터 어느 정도에 들어가면. 근데 조금 유리한 보스가 있어요. 역병 촉수가 있는데 역병 촉수를 기록갱신 하시는 분들, 랭킹권 분들은 호구라 그래요. 왜 그러냐면 역병 촉수는 한쪽 구탱이 있죠? 한쪽 귀탱이에 보스들이 뜨면은 한쪽 이런 구탱이 들어가요. 그리고선 야만이 역병 촉수를 소환을 해준단 말이야. 그러면 역병 촉수가 한쪽으로 이렇게 벽 쪽으로 몰려버리면 뭐가 좋으냐면은 촉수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다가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넓은 반경에 여러 가지의 그 독피 손가락이 땅바닥에서 올라와 가지고 막 독피를 준단 말이에요. 그거를 이런 한쪽 구탱이 들어가려면 열 몇 개의 손가락이 이 한쪽에만 우르르 나와요. 그래서 독의 피해를 한쪽에 열 몇 개의 독 피해를 본체 내 강령술사에 피해를 준단 말이에요. 그럼 뭐가 좋아요? 가시강령은? 데미지 반사잖아요. 그죠? 이 손가락이 열 몇 개 나와 있는 거에서 한 개만 밟아버리면 손가락 하나의 피해를 볼 텐데, 가시 데미지를 돌려줄 텐데, 이게 열 몇 개의 손가락을 한 번에, 한쪽에 귀탱이에다가 몰아버리면 열 몇 개가 한 번에 독피해를 주기 때문에 피해 데미지 반사를 돌려주는 그 데미지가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래서 그 순간 타이밍에 망땅과 저 약화 있죠. 이 독피 때 원소 해동 때 약화를 빵빵빵빵빵 쳐주면은 딜이 쭉쭉쭉쭉쭉 달아요. 그냥 순삭이에요. 그래서 다른 소환술사를 소환하는 이런 보스급들은 좀 오래 걸리고요. 일반 이런 딜 구현하는 바이브름, 그 다음에 잿불, 단단한 얼음, 그 다음에 모래괴수, 해거랑도 소환수죠. 좀 그렇죠. 하여튼 요런 유형의 것들은 그래도 요즘 요번에는 으뜸형 반지를 끼지 않고, 버퍼를 줄 수 있는 그 주얼리를 요르단하고 원소를 가져가기 때문에 이제는 웬만한 단일 이런 보스들도 3분에서 4분 이내로 거의 뭐 많게는 5분 이내로 잡을 수 있는 보스급들이 있어요. 근데 기존에는 으뜸형 반지를 껴가지고 촉수 아니면 그냥 리방을 했다고요. 촉수가 아니면 그냥 리방을 했다고요.
근데 요즘에는 거의 그 별화법사들이 게이지를 어마어마하게 벌려주기 때문에 지금도 2200에서 2500 되는 분들이 150단 max 다 깨고 있죠. 벼락들이 그래서 사기인데, 그래서 시간을 많이 벌어주기 때문에 일반 보스도 이제 가시로 잡는 거예요. 또는 역병 시체창으로, 가시 해골집의 시체창으로 잡기도 하고, 이번 시즌 현 시즌 17은 악몽 테마라서 그래서 개꿀인 거예요. 그래서 4인은 버프 쌓는 거 나이로, 그 다음에 타이밍, 그 다음에 제가 5교시 아카데미 때 설명해 드렸나요? 그죠? 해골집에 스택 쌓는 위치, 그죠? 이 깃발이 보스라면은 첫 번째는 해골지배가 앞에 서야 되겠고, 그 다음에 내가 낫질을 해야 하니까, 4인 빌드가 지금 역병이 안 돼 있나 본데, 아무튼 예, 낫질을 해야 하니까 여기 중간에 자리를 잡고 낫질을 해주고, 해골지배가 여기 앞에 있고, 그 다음에 뒤에서 운수가 삼지창 써주고, 그 다음에 야만이 그냥 법사하고 야만이 뒤에서 버프만 주고 서 있겠죠? 그렇게 포지션을 잡아야 스택이 쌓이니까 해골집에. 그렇게 해서 그 팁만 알고, 버프 쌓는 팁만 알고, 그 다음에 언제 딜러야 되는지 알고, 역병 촉수는 구탱이 가가지고 그 타이밍 잡고 써버리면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그래서 촉수 같은 경우에는 스택을 조금 쌓으세요. 스택을 조금 쌓으신 다음에 30초 정도 쌓으신 다음에 그때 쿨 타임 돌아왔을 때 사중첩 쌓고 망땅 빵 눌러서 손가락 집어넣었을 때 그 타임 보시고 따다다다다다 깎여버려요. 그렇게 타이밍 잡으시면 되고, 나머지 단일 보스들은 그때 날 때리려고 이렇게 할 때에 그때 이제 버프를 쌓아놓고 약화를 물피 때 터트려주고 하시면 됩니다. 1인을 할 때는 몸머리 둥글게 둥글게 몸머리 하신 다음에 회성 타임 잘 보시고, 회성 타임 때 그 눈동자가 있으면 안에 쏙 들어가서 약화 빵빵빵빵 쳐주고, 그 외에 나머지는 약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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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주면서 둥글게 둥글게 몹 쳐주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몹들이 너무 많이 끌지 말고 또 너무 없으면 안 되니까 또 유입될 수 있도록 하고, 1인 할 때는 맵가리를 좀 해야 하니까 넓은 맵 아니면은 니방을 하시고 석을 좀 넉넉하게 캐놓고 가시강령은 그렇게 공략을 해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아카데미 초보자 탈출기 6교시까지 진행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6교시까지 영상도 다 보시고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난이도별 세팅하는 운용만 알려드렸고, 유형별 몹 장단점 있다고 얘기했죠. 예, 원거리 애들은 조금 피하면서 이렇게 하시고, 이 광염술사 캐릭터 자체가 1인 기력갱신할 때 물몸이기 때문에, 예, 그 시치창 하는 거하고 악몽소환술사 그리고 가시강령도 마찬가지면서, 가시강령은 이제 최종 빌드의 1인이고, 높은 단수를 더 깨려고 했을 때 최종 빌드를 하는 거고, 그다음에 학자, 그다음에 시체창 개인적인 취향으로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원거리 캐릭터들은 조금 맥가리도 하고, 그 다음 어느 정도 뭐 게이지를 밀다가 원거리들 나오면 어쩔 수 없죠. 빨리빨리 놓아 치면서 지나가야 되겠죠. 빨리 지나가는 게 답이에요. 게이지가 어느 정도 밀고 있으면 네임드가 나왔을 때 좀 유리할 때에는 좀 잡아주고 가고, 얻을 때는 그냥 뭐 투창병이나 이런 거 나오면 요부나 이런 거 나오면 그냥 놓아 치면서 그냥 쭉 다음 맵으로 가는 게 또 현명한 방법이고, 그 다음에 시체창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의 그 피해야 될 몹들은 피해야 되겠죠. 거한, 악몽도 그렇죠. 거한은 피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화염수사 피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런 캐릭터만 피하면 되겠네요. 예, 그래서 패스, 빨리빨리 패스해서 나가시면 될 것 같고, 괜히 거한 애들 잡다가 한 번에 안 죽는단 말이에요. 거한은 크리스빈 효과가 안 받기 때문에 그래서 안 잡는 거예요. 300%의 딜이 감소가 되니까 한 방에 안 죽어요, 높은 단수. 그래서 그렇게 좀 해결하시면 되고, 자, 여러모로 제가 알고 있는 지식들을 공유를 해드렸는데 더 궁금한 사항들이 생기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생방송 시간 다들 아시죠? 거의 저녁 대별은 오후 6시서부터 진행을 하니까 그 위에 오셔서 생방송 참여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후원해주시고 감사드리고요. 그 외의 시간에는 댓글에 달아주시면 되겠고, 요즘 일부 타임 때 패스 오브 엑자일 많이 공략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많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